가끔 그런 순간 없으신가요? 잘하던 일인데 갑자기 손이 안 잡히고 좋아하던 것도 이유 없이 멀게 느껴지는 날들. 그럴 때면 내가 왜 이러지? 자책하게 되고 금세 지치고 마음은 자꾸 뒷걸음질 치게 됩니다. 하지만 그건 여러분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. 그저 여러분의 마음에 밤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. 밤이 오면 누구나 방향을 잃고 의욕이 줄고 실수도 잦아지죠. 중요한 건 이 밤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밤을 지나는 동안에도 달빛처럼 조용히 앞을 비추며 인도하십니다. 그리고 때가 되면 반드시 아침을 허락하시죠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. 지금 못한다고, 지금 무너졌다고 여러분 전체가 무너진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은 그저 조용한 밤을 지나고 있을 뿐입니다. 낮이 오면 높이 떠오른 해처럼 다시 힘이 나고 멈췄던 걸음도 조금씩 앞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 희망을 꼭 쥐고 기다려 햇살 가득한 아침을 맞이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.